음. 음. 아, 맛있다. 아.
먹을 걸 한 가지. 프라이드 치킨. 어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케이에프씨에서 새로 나온 통다리 구이 어, 한 조각 제품인데요. 저는 또 브이아이피라서 공짜로 주더라고요. 어우, 맛있어 보인다. 자, 요렇게 되어 있는 삼천구백 원짜리 제품 되겠습니다. 어, 향이 그냥 그 저기 뭐야 비프 스테이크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음, 한번 먹어볼까?
음, 그런 맛이다. 음, 맛인데, 자, 어떤 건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아이폰 좋다. <laughs> 아이폰 십삼입니다. 반대쪽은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좀 손으로 먹기 좀 그렇긴 하겠다. 치킨인데 말이야. 뭐 다 같은 치킨 아니고 향이 독특하니까. 자, 아, 우리 연서가, 우리 연서 주려고 그랬는데 새끼가 안 와서 제가 먹고 있습니다. 자, 뭐 닭다리 뭐 느낌은 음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자, 그냥 손으로 그냥 <laughs> 뜨는 게 좋긴 한데 나 귀찮아서. 예, 단비스 원래 귀찮은 게 싫어서. 음. 뭐 약간 훈제식으로 만들어 가지고요. 거기다가 요 소스 입힌 거 해가지고 비싸긴 하죠. 닭다리 하나에 삼천구백 원이긴 하면. 음. 뭐 훈제니까 몸에는 좋을 거다 라고 하겠지만 그렇긴 하죠. 튀기지도 않고 뭐 기름옷도 있는 건 아니긴 하지만 <laughs> 여기다가 소스를 이렇게 입혀버리면 뭐 단맛 되게 좀 달달합니다. 음. 단맛 많고, 예, 그런 거 있어서 자, 그렇게 드실 수 있는 건데, 음. 그냥 뭐 닭다리 좋아하시는 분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냥 훈제하고 양념 따로 해줬으면 어땠을까 음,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아, 뭐 귀찮아, 씨. 또 비닐장갑 끼고 먹는 것도 귀찮아서 이것도 손맛이 없어. <laughs> 차라리 이게 낫지. 자, 이렇게 해서 음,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인데 소스가 좀 달다. 음, 그건 좀 아쉽네요.
배고프다. 맛있겠다. 배고프다. 맛있겠다. 먹고 싶다.